네, 어젯밤 많이들 더우셨을 겁니다. 그런데 진짜 폭염이 아직 시작도 안 됐는데 어제 뭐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전력 예비율이 벌써 두 자릿수를 유지하기 어렵다라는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도 어, 크게 내색은 못하지만 이미 마음이 몹시 타는 모양인지 기업들의 전기 사용을 좀 허리띠를 졸라매라고 수요 억제를 요청하고 나섰는데요. 그러나 오십이 시간제 등의 시행으로 야간 작업의 어려움이 큰 이 기업들에서 한창 공장을 돌려야 할 낮 시간대에 갑작스럽게 전기를 아끼기 위해 공장 가동을 멈춰야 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시간, 어, 어려운 입장입니다. 생산과 매출을 지금 감소하기도 되게 어려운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걱정은 기업들만이 아니고요. 엊그제 우리 지금 이 국회가 있는 영등포를 비롯해서 서울 곳곳에 폭염경보가 어, 내려졌고 이미 여러 많은 지역에서 국민들께서 아, 지금 너무 덥다 벌써라는 생각 체감하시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 무려 좀 무서운 숫자긴 하지만 올 여름에 백십일 년 만에 무더위가 찾아올 거라는 그런 기상예보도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어떠시겠습니까? 안 그래도 이 코로나 때문에 집 안에 꽁꽁 참고 있으셔야 되는데 전기요금 걱정은 적어도 하지 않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전기 아까우니까 선풍기 켜지 말고 에어컨 켜지 말아라 하는 그런 말씀 정부가 할 입장이 되겠습니까? 에너지업계에서도요. 정비만 하고 있는 원전들 이제는 가동하라고 굉장히 오랫동안 촉구를 해왔습니다. 총 스물네 개의 원전 중에서 무려 그 여덟 개를 정비 중인데 이게 저희가 알기로 한 사 년째 정비만 계속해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내일은 살펴보지 않는 대책 없는 정책 추진으로 발생한 모든 기회비용이 어디로 돌아가겠습니까? 결국 국민들의 소중한 세금으로 메꾸든 아니면 전기요금 폭탄으로 국민들에게 돌아오든 전적으로 국민의 부담이 될 것입니다. 이런 비용 폭탄만 우려되는 것이 아니고요. 정부의 어설픈 탈원전 정책 추진으로 전력 수급 관리에 실패하면 어, 블랙아웃, 대정전이라고 하죠. 이러한 재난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십 년 전에 한번 겪어보시지 않았습니까? 산업시설의 피해는 물론이고 응급 환자들이 누워 계신 병상의 기기들이 다 멈춰서서 참담한 아주 사고, 사고들이 이어졌고요. 국토 끝에 우리 수많은 양식장에 어, 물고기와 전복 등 각종 어패류 다 폐사하지 않았었습니까? 이렇게 잠시간의 블랙아웃도 우리 국민의 삶에는 굉장히 치명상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여름의 문턱에서 올여름 전력 수요가 사상 최고치가 될 거라는 어, 그런 예측은 이미 산업부도 하고 있고 전문가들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어, 또다시 십 년 만에 블랙아웃의 이 가능성이 커지고 있고 더군다나 올여름은 코로나 지금 진입로에서 저희 사 차 대유행의 우려까지 있는 상황에서 정부는 단단히 준비를 해야 할 텐데요.
세계 각국이 재생에너지 확대만으로는 이 온실가스 감축 목표치를 달성할 수 없다라고 오히려 이미 확인을 하고 있고, 오히려 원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더 나은 어떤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거라는 데 공감대를 이뤄가고 있는데 문재인 정부만 사 년 내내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뻔히 예측됐던 위기의 자리로 문재인 정권 홀로가 아니라 오천만 국민을 모두 위기로 몰아넣고 있는 겁니다. 신재생 에너지 국가로의 진전, 저희 국민의힘도 매우 지지합니다. 응원합니다. 그러나 정부의 철없이 과감한 정책 실험으로, 정책 실험을 위해서 국민들을 볼모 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안전하게 갔으면 좋겠고 문재인 정권이 좀 솔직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사 년 동안 난처해 봤으면 이제는 이 속 사정이 어떤지 다 문재인 정부도 파악하지 않았습니까? 값싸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과 탄소 배출 감축이라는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는 원전을, 어, 조속히 다시 되살리고 활용할 수 있기를 문정부에 충고하고요. 또 원전 기술 경쟁력과 안전성 세계 일 위인 우리나라 원전 산업을 조속히 제자리에 돌려놓기를 바랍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게 아니라 멀쩡하게 있는 외양간 다 때려 부순 뒤에 소는 어디서 키워야 하는 것만큼 하냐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없을 겁니다.